메뉴얼이라는 것을 아시죠? 아이들의 장난감 레고부터 시작해서 아이키아 조립 가구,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물건을 구입하면 포장 박스 안에 반드시 들어있는 종이 혹은 책자이지요. 구입한 물건에 따라서 내용도 부피도 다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물건을 사도 매뉴얼을 잘 읽지 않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스를 뜯으면 매뉴얼을 휙 뒤로 집어던지고 물건부터 꺼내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구입한 물건을 잘 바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자 설명서를 미리 읽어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물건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둘째가 집에 왔다 갔습니다. 미니밴 운전석에서 계기판을 보고 있다가 나한테 묻습니다. 아빠, 이건 뭐야? 계기판에 나타나 있는 사인들 가운데 절반 이상이 내가 모르는 것들이었습니다. 사 년 넘게 타고 있는 자동차이지만 그 사인들이 무슨 의미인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단지 알피엠, 속도계, 그리고 다른 몇 가지 외에는 자동차가 굴러가니까 아무런 생각 없이 타고 다닌 것입니다. 글러브 박스에 들어있는 매뉴얼 가방은 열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니 자동차에 들어있는 새로운 기능들 쓰지 못했죠. 그런 기능이 있는지도 모르고 지냈습니다. 간단한 가구를 조립할 때도 매뉴얼을 펴놓고 순서대로 하지 않으면 꼭 사단이 납니다. 다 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경우가 꼭 생깁니다. 심지어는 물건을 망가뜨려서 다시 가서 새 것으로 교환해 와야 하기도 합니다. 물건이나 기계를 만든 사람이 의도한 만큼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설명서를 잘 아는 것이 기본입니다. 우리 삶에도, 신자의 삶에도 매뉴얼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말씀하십니다. 이 매뉴얼을 잘 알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살 수 있다. 십칠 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살아가는 처세술을 익히면 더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처세술을 어디서 배울 수 있습니까? 부모에게서 혹은 선배들에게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사람답게 살려면 세상 처세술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온전하게 된다는 말의 뜻은 완전하게 혹은 완벽하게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고장나지 않게 제 기능을 다 하면서 돌아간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게 되는 거, 그런 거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이 세상 사는 사람 가운데 완벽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부족함이 있고 가끔 실수도 하지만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자 메뉴얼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신자 메뉴얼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가까이 두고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펴서 읽어야 합니다. 십육 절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우리 삶에 대한 설명서로서 우리에게 네 가지 부분에서 유익을 줍니다. 교훈합니다. 책망합니다. 바르게 합니다. 의를 위한 훈련을 쌓게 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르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십니다. 그랬던 것을 고칠 수 있는 그런 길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어렵게 사는데 서투르지만 점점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성공하기 위한 것 아닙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유명해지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고 성경을 알지 못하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드러나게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자 인생의 메뉴얼, 성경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늘 해야 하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열심히 성경을 읽는 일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루 두 장씩 교회 프로그램에 따라 성경을 읽는 정도면 됩니다.
많은 분량을 빠르게 읽지 않는 이유는 바쁘고 시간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적은 양이지만 정성을 쏟아서 생각하며 읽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읽고 난 다음 성경 읽기 표를 제출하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한 방편입니다. 누구나 사람은 혼자서 하다가 보면 지치기 쉽고 건너뛰기 쉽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배우는 일입니다. 매일 가정예배, 교무집회, 주일 예배를 통해서 성경 내용을 해설합니다. 또 적용에 도움을 줍니다. 매 집회에 참여하고 길지 않는 시간이니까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작은 부분에서부터 듣고 깨달으면서 우리가 좀 더 신자다운 모습을 갖추어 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